다 맡깁니다. 맡기다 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책임이에요. 이렇게 어깨에다가 이렇게 손을 얹어주시면 책임. 책임을 다른 누군가한테 전달하는 거예요. 맡기다. 길을 안다고 그렇게 생각했죠. 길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을 이렇게 세워주셔서 길처럼 꾸불꾸불하게 움직여주시면 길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길을 안다고 생각했죠. 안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어, 손바닥 펴셔서 가슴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면 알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길을 안다고 그렇게 생각했죠. 그렇게는요, 그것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와 그리고 뭐뭐처럼 이 두 수어를 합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그것, 검지를 콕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뭐뭐처럼, 뭐뭐같이 라는 뜻의 수어는요, 엄지검지를 이렇게 탁탁 두 번 정도 붙여주시면 돼요. 그것처럼, 그처럼, 그렇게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그렇게 생각했죠. 생각하다 라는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관자놀이를 찍어주시면 돼요. 생각하다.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 길을 따랐죠. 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모두 다 같은 뜻입니다. 손을 둥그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모두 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이해하다 라는 뜻의 수어는요, 왼쪽 손 검지하고 중지를 이렇게 손등이 바깥으로 보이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오른손 검지로 이 사이를 이렇게 뚫고 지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로 내 쪽으로 뚫고 들어오시면 돼요. 뚫고 나갔다가 다시 뚫고 나한테 들어오시면 돼요. 검지가 밖으로 이렇게 나갈 때는요, 내가 널 안다 라는 뜻의 의미입니다. 뭔가 상대가 나한테 들켰을 때 나 너 알아 이런 뜻입니다. 반대로 검지가 나한테 들어올 때는 어, 내가 뭔가 상대한테 들켰을 때 상대가 날 안다는 뜻의 의미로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널 알고 상대가 날 알고 이해하다, 이해할 수, 뭐뭐 할 수, 가능성을 나타내는 수어는요, 손바닥을 펴셔서 입 앞에 댔다가 앞으로 나가주시면 돼요. 뭐뭐 할 수, 이해할 수 없지만, 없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하고 중지만 펴셔서 턱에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없다, 없지만, 하지만 이런 뜻의 수어는요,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이렇게 두셨다가 그대로 뒤집어 주시면 하지만, 그러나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없지만, 그 길을 따랐죠. 그 검지를 콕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길을, 길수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길을 따랐죠. 따르다. 따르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요. 어, 엄지끼리 서로 이렇게 펴주시고요. 어, 하나는 앞으로, 하나는 뒤로 해서 이렇게 따라가시면 돼요. 따라가는 거. 하지만 이곳 절망의 창살 안에. 하지만 수어는 아까 말씀드렸죠. 하지만, 하지만 이곳 검지를 꼭 찍어주시고요. 이곳 장소 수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손을 약간 오므려 주셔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어디 어디에 혹은 장소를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이곳 절망의 창살 안에, 절망, 실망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어, 손을 이렇게 내려오면서 붙여주시면 돼요. 오른손 왼손 똑같이 이 가슴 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손을 모아주시면 돼요. 이때 손등이 부딪히시면은 전혀 다른 뜻이 되니까요. 떨어뜨려 주시고요. 이렇게 절망 혹은 실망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절망의 창살 안에. 창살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어, 일단 이 엄지를 깨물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쇠라고 하는 그런 뜻의 수어입니다. 깨물어 주시고요. 그리고 손을 다 펴서 이렇게 창살처럼 표현해 주시면 돼요. 안에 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을 울타리처럼 만들어 주시고 오른손은 검지만 사용하셔서 이 안을 동그랗게 그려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장소 수어를 해주시면 돼요. 안에. 주 내 맘에 문을 열 때, 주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지와로 지읒을 어, 해주셔야 되는데요. 일단 지와 지읒은요. 엄지, 검지, 중지를 이렇게 두시면은 지와로 지읒입니다. 이걸 옆으로 하셔서 검지하고 중지만 접어주시면 주라고 한 뜻의 수어가 돼요. 주 내 맘에 문을 열 때, 주, 내, 나는 이렇게 나를 어, 가리키시면 돼요. 가슴에 대시면 되고요. 내 마음에, 마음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오른손 검지로 왼손 등 한번, 왼손 바닥 한번 찍어주시면 마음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문을 열다 혹은 그냥 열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문을 열 때, 뭐뭐 할 때 라는 뜻의 수어는요. 왼손 세워주시고 오른손은 엄지만 붙이시고요. 그대로 내려주시면 돼요. 진실을 깨닫죠. 진실, 진짜, 참 같은 뜻인데요. 엄지 접어주시고요. 검지는 이쪽을 턱에 딱 대주시면 돼요. 진실, 진실을 깨닫죠. 깨닫다라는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어, 관자놀이 찍고 그대로 깨닫다. 주는 다 아시죠? 나의 길을. 아까 말씀드린 수어가 많이 나오는 문장이죠. 주는 다 아시죠? 나의 길을, 나, 뭐뭐의라고 하는 소유격을 나타내는 수어인데요. 양쪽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고리를 만들어서 묶어주시면 돼요. 나의 길을. 내 삶을 다 맡깁니다. 내 삶을, 삶, 인생 같은 뜻의 수어인데요. 양손 이은처럼 만들어주셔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다 맡깁니다. 맡기다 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책임이에요. 이렇게 어깨에다가 이렇게 손을 얹어주시면 책임. 책임을 다른 누군가한테 전달하는 거예요. 맡기다. 내 길 더 잘 아시니, 내 길, 더, 더, 더욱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의 엄지검지를 약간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어, 구부려 주시고요. 어, 앞뒤로 이렇게 서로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앞뒤로. 그래서 서로 자리를 바꿔주세요. 더. 잘 아시니, 잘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요. 왼손을 이렇게 약간 주먹 쥐시고 이렇게 두시고요. 오른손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손목까지 쓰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아시니, 알다 수어, 아시니, 뭐뭐니까, 아시니까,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의 수어는요. 왼손 주먹 쥐시고 오른손 피셔서 주먹 치시고 가시면 돼요. 해답도 모르는, 어, 해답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요. 어, 일단 정말, 진짜, 참 이 수어를 앞에 붙여주셔야 돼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엄지 접으시고 검지 쪽을 턱에 대주시면 정말, 진짜, 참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그리고 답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요. 음, 이 답이 만약에 내가 상대한테 정답을 알려줘야 되는 입장이면 이거예요. 정답. 그리고 내가 어, 정답을 알아야 되는 입장이고 정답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면 정답. 이렇게. 이 가사에서는 내가 해답을 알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해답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돼요. 정답, 해답. 해답도 모르는, 모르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어깨를 이렇게 손으로 쳐주시면 돼요. 두 번 정도. 몰라, 모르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시험 문제처럼 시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 엄지만 이렇게 펴주셔서 위아래로 엇갈리게 해주시면 시험. 문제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바닥이 이렇게 위로 가게 해주시고요. 오른손은 엄지, 검지, 중지를 이렇게 펴셔서 이렇게.
이 손바닥 위에 이렇게 대셨다가 이렇게 손을 모아주시면 돼요. 문제, 시험, 문제처럼, 뭐뭐처럼 어, 엄지검지를 탁탁 붙여주시면 돼요. 주님의 뜻을 찾지만, 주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주라고 한 뜻의 수어에 왼손바닥을 받쳐주시기만 하면 돼요. 주님의 뜻을 찾지만, 뜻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관자놀이 찍으시고요, 왼손 주먹 쥐시고 이 검지를 이 주먹 밑으로 빼주시면 돼요. 뜻. 뜻을 찾지만, 찾다 수어는요, 양손 엄지검지 동그랗게 붙이시고요, 눈앞에서 찾다. 찾다라고 한 뜻의 수어입니다. 찾지만, 뭐뭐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어요. 다 알 수 없었죠. 다 알다, 뭐뭐 할 수 없었죠. 아까 말씀드린 수어가 다 나오는 문장이죠. 시련의 세월이 내게 준 한 가지. 시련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양손을 이렇게 오므려 주셔서 어, 머리 옆에서 고통이라고 한 뜻의 수어도 같아요. 시련. 시련의 세월이, 세월. 내게 준 한 가지. 나에게. 누구누구에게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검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펴주셔서 이렇게 가리켜 주시면 돼요. 내게 준 한 가지. 나에게 줬기 때문에 받다 수어를 해주셔야 돼요. 준 한 가지. 다 이해할 수 없어도, 다 이해할 수 없어도. 아까 배웠던 수어들이 다 나오는 문장이 또 나왔죠. 주 신뢰하는 것, 주 신뢰하다, 믿다 이런 뜻의 수어인데요. 왼손을 세워주시고 오른손은 엄지하고 검지만 펴셔서 그대로 왼손바닥 위에 붙여주시면 돼요. 신뢰하다, 믿다, 신뢰하는 것. 하늘 나는 새를 바라볼 때, 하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어, 오른손 펴셔서 오른뺨에 이렇게 스치고 내려와 주시면 돼요. 그럼 푸르다. 그리고 밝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어, 손바닥이 바깥으로 보이게 한 상태에서 눈앞에서 이렇게 밝다. 푸르고 밝으면 하늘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하늘 나는 새를 바라볼 때, 어, 일단 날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이렇게 손을 날개짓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새라고 한 뜻의 수어에 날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새라고 하는 수어만 넣겠습니다. 새는요, 엄지하고 검지를 입 앞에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날다 해주시면 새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하늘, 나는 새를 바라볼 때, 바라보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엄지검지 이용해서 눈앞에서 이렇게 향하고 그리고 보다, 엄지검지 이용해서 눈앞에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보다, 향하고 보는 거기 때문에 바라보다, 바라볼 때, 뭐뭐 할 때라고 한 뜻의 수어 아까 말씀드렸죠. 뭐뭐 할 때. 그렇게 나도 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아까 했던 수어죠. 그렇게 나도, 나라고 한 뜻의 수어를 하시고요. 그리고 어, 지화로 디귿 그리고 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제가 지화를 따로 설명한 영상이 있는데요. 제가 따로 링크를 해두겠습니다. 나도 날 수 있을 거야. 날다. 그리고 몸 할 수 있다. 있을 거야 할 때 있다. 있다 수어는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을 펼쳐주셔서 코 쪽으로 이렇게 다가와 주시면 있다예요. 있을 거야. 아마라고 한 뜻의 추측 수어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검지하고 중지만 이렇게 펴주시고 약간 구부려 주셔서 어, 이 볼 쪽에서 이렇게 두 번 정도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아마 그럴 거야. 추측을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소망의 날개 펼 수 있도록, 소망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워주시고요. 오른손을 엄지를 펼쳐주셔서 이렇게 스쳐서 올라가 주시면 돼요. 소망. 날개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손을 이렇게 어깨에 대시고요. 그리고 날개. 날개짓 해주시면 돼요. 날개 펼 수 있도록은 그냥 계속 이렇게 날개짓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펼 수, 뭐뭐 할 수 있도록, 있다 수어와 하도록, 뭐뭐 하도록이라고 하는 수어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어, 왼손 세워주시고요. 오른손 약간 구부려 주셔서 약간 동작을 천천히 크게 해서 오른손 끝을 왼손 바닥에 닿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를 이끄소서 가르치소서. 나를 이끄소서, 이끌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 손등이 바깥으로 보이게 이렇게 두시고요. 오른손으로 왼손 끝을 잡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돼요. 이끌다, 데리고 오다 이런 뜻의 수어입니다. 이끄소서, 뭐뭐 하소서 부탁하는 수어는요. 이렇게 손바닥이 겹치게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뭐뭐 해주세요 부탁한 수어입니다. 이끄소서, 가르치소서, 가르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엄지를 세워주시고 오른손 검지로 이 엄지 뒤를 이렇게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가르치다. 내가 누구를 가르칠 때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 가르치소서, 나를 가르쳐 달라고 했기 때문에 손 돌리시고요. 반대로 해주셔야 돼요. 가르치소서. 나 비록 알지 못하나. 나 비록. 비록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손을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어, 앞으로 뒤로 이렇게 나란히 놓으셨다가 위치를 바꿔주시면 돼요. 만약에 왼손이 앞으로 갔다고 하면 왼손을 뒤로, 오른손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비록 알지 못하나, 알다 수어, 알지 못하나, 못하다, 이런 세 수어는요. 엄지검지 이용해서 볼을 잡아주시면 돼요. 못하다, 난 못해, 이런 뜻입니다. 못하나, 그러나. 수고하셨습니다.